본인도 적어놨어요. 왜 그럽니까?
아, 언니 반응이 재밌어요. <laughs>
예를 들어, 어, 응.
그러니까 제가 따라다니면 그냥 다른 멤버들은 좀 다른 멤버들은 좀 피곤하거나 그러면 잘 안 받아줘요. 근데 언니가 제일 잘 받아줘요.
아, 리액션이 좋구나.
네, 네, 대신 맞긴 하는데 맨날 맞아요. 근데 <laughs> 이렇게 맞아요.
어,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는데 재밌어요.
응.
제일 재밌어요.
제일 재밌고, 리액션이.
네.
어떤 장난을 많이 쳐요?
거의 언니 말투 따라하고 막
응. 한번 보여줘요. 따라해주세요. 응. 언니 보지 말고.
언니가 맞으면 어떡해요?
응. 지금 이렇게만 하고. 응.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자. 응.
언니가 안무 연습하고 힘들 때. 아, 힘들다.
그러면 언니가 하지 마.
아, 힘들다.
하지 마.
아, 힘들다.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되는 거죠.
진짜 이렇게 해요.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아, 좋습니다. 미주 씨의 특이사항에는 웃음소리가 매력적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밑도 끝도 없이, 밑도 끝도 없이 부탁해볼게요. 한번 웃어주세요. 매력적인 웃음소리.
이게 제일 재밌을 때 나오는 웃음소리라서 지금 어색하면 안, 안 웃긴데, 저.
네. 아, 그래요?
네, 웃겨야 돼요.
어, 자, 리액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언니 흉내 내고 언니 리액션 보고 한번 웃습니다. 자, 힘들어.
아, 힘들어. 하지 마. 아, 어떡해요?
됐어요. 뒤로 들어가 있어요. 연습하면 가능합니다. 좋았어요. 지금 잘했어요. 어, 다음은.